누가복음 3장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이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아, 좋은 열매를 맺어야지. 나쁜 열매를 맺으면 찍혀 불에 던지는군요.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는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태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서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 예수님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네요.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 요셉의 위에 헬리요, 그는 맛닷이요, 그 위에 레위요, 그 위에 멜기요, 그 위에 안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에는 맛다디아요, 그 위에는 아모스요, 그 위에는 나홀이요, 그 위에는 에슬리요, 그 위에는 낙개요, 그 위에는 마앗이요, 그 위에는 맛다디아요, 그 위에는 서머인이요, 그 위에는 요섹이요, 그 위에는 요다요, 그 위에는 요하난이요, 그 위에는 레사요, 그 위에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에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에는 네리요, 그 위에는 멜기요, 그 위에는 아디요, 그 위에는 고삼이요, 그 위에는 엘마담이요, 그 위에는 에르요, 그 위에는 에스요, 그 위에는 엘리에서요, 그 위에는 요림이요, 그 위에는 맛닷이요, 그 위에는 레위요, 그 위에는 시므온이요, 그 위에는 유다요, 그 위에는 요셉이요, 그 위에는 요남이요, 그 위에는 엘리감이요, 그 위에는 멜레아요, 그 위에는 멘나요, 그 위에는 맛다다요, 그 위에는 나단이요, 그 위에는 다윗이요, 그 위에는 이새요, 그 위에는 오벳이요, 그 위에는 보아스요, 그 위에는 살몬이요, 그 위에는 나손이요, 그 위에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에는 아니요, 그 위에는 헤스론이요, 그 위에는 베레스요, 그 위에는 유다요, 그 위에는 야곱이요, 그 위에는 이삭이요, 그 위에는 아브람이요, 그 위에는 데라요, 그 위에는 나홀이요, 그 위에는 스룩이요, 그 위에는 르우요, 그 위에는 벨렉이요, 그 위에는 헤버요, 그 위에는 살라요, 그 위에는 가이난이요, 그 위에는 아박삭시요, 그 위에는 셈이요, 그 위에는 노아요, 그 위에는 레멕이요, 그 위에는 므두셀라요, 그 위에는 에녹이요, 그 위에는 야렛이요, 그 위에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에는 가이난이요, 그 위에는 에노스요, 그 위에는 셋이요, 그 위에는 아담이요, 그 위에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